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장사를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는데, 매출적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전주에서 3년째 다가양조장이라고 막걸리 펍 운영하고 있는 공현식이라고 합니다.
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피해가 크다고 하는데 실제로 많이 감소했나요?
저희 같은 경우에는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그런 유동인구들이 많이 방문해 주셔야 되는데, 그런 부분이 이제 좀 감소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출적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2,000을 팔던 거면은 뭐 한 4분의 1 정도 감소해서 뭐 1,500이든지 1,500 이하로 팔릴 때도 있고요. 그런 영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직원 친구들의 이제 급여도 챙겨주고 해야 되는데 재정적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
위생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
지금 현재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서는 손 세정제는 카운터에 비치해 놓고 손님들이 수시로 이용할 수 있게끔 안내하고 있고, 이제 저희도 뭐 외출을 한다거나 아니면 잠깐 일이 있어서 뭔가 딴 일을 하거나 할 때 이제 손 세정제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시에서 수요일마다 소독제를 배포해 주는데 그 소독제를 가지고 이제 문고리나 이제 가게 바닥이나 전반적인 거는 그런 소독제를 사용해서 소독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매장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종이 평판이라고 비닐 평판이 있는데 이거 사용해서 이제 한 번씩 교체해주면서 이제 손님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언제 끝날지도 모르는데 따로 이제 방안이 있으신 건가요?
우선은 저희가 어떻게 따로 대책을 세우거나 대안을 세울 방책은 없어요. 결국엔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장사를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는데, 그 안에서 이제 마스크를 쓴다거나 손세정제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소독제를 사용해서 가게 이제 소독을 한다거나 그런 최소한의 방법밖에 없고, 잠잠해지기만을 이제 기다려야 되는 상황밖에 안 돼요. 현재로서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정비도 많고 저희 직원들 인건비도 많은데 매출 폭의 감소가 타 사장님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적은 편이에요. 다행인 건데, 그러다 보니까 직원 친구들 이 인건비 챙겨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장사하고 있는데, 그것만 계속 꾸준히 유지되더라도 지금 진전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저희 친구들이나 아니면 저희 가게 운영하는데 그 비용만 나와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혹시 현 상황에서 정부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?
우선은 정부에서 여러 가지 대책들을 내주고 계시고, 제가 듣기로는 이제 소상공인의 이제 지원 금액이 좀 나와서 대출을 저금리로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세금을 감면해주는 혜택 같은 게 좀 있는데, 그게 이제 전체에 해당되진 않아요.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전체 자영업자들이 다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그 조건들이 제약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해당되시지 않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그런데 그분들도 또한 다 같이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나 아니면 대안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, 그거를 이제 제한시켜 놓고 거기에 대한 혜택을 제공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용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어서 많은 자영업자 여러분들이 힘들고 계신데, 또 이렇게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이겨내다 보면은 더 좋은 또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코로나!
네 이놈!